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저희 명이나물 맛을 보여드릴게요. 아, 명이나물이 또 엄청 올라왔죠 여러분. 이 명이나물은 저희가 왜 여기 갔다가 이거 있잖아요. 저희가 성공시키느냐고 정말 오, 육 년을 했어요. 팥, 포토로 이걸 주문해가지고 심었는데 살아남는 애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. 이제서 자리를 잡네요. 이제 아주 이게 오, 육 년도 넘게 걸렸어요. 이게 엄청 걸렸는데 이제 이 명이나물을 이제 저희가 먹, 올해는 이제 좀 본격적으로 계속 따먹기 할 수 있겠어요. 얘는 알리신 성분이 많고 얘가, 얘가 매, 매, 마늘처럼 이게 알, 저기 뭐지, 매콤한 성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, 이게 소화에는 좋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왜 위점막을 깎일 수가 있어요. 이게 너무 이게 그냥 생으로 생쌈도 먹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거 장아찌로 많이 담그잖아요. 근데 여러분, 얘는 오, 저 왕언니가 당뇨가 있었다 그랬잖아요. 당뇨. 그래서 얘를 당뇨 때문에, 당뇨 때문에 얘를 저기 하기 시작했어요. 심기 시작했거든요. 당뇨가 있고 이게, 어, 혈압이라든지 이게 동맥경화 이런데, 그런데 꼭 드시면 아주 좋거든요. 그래서 예, 이거를 제가 그래서 예, 그래서 심었는데, 요거는 왜 저희 우리, 어, 작두콩 만능 장, 작두콩 소스 있죠? 이걸로다가 여러분 그냥 부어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데쳐서, 데쳐서, 데쳐서 물기를 조금 없앤 다음에 하시면 되게 좋고요. 만약에 뭐 생으로 해도 뭐 상관은 없어요. 금방 먹는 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뭐, 하, 뭐 많이 하지 않고 조금, 조금 따다가 먹는 거는 네, 괜찮아요. 뭐 많이 제가 다 따도 될 것 같아. 이거 보세요. 으, 굉장히 크죠? 음. 여기는 아우 매콤한 향이 난다. 요건 좀 저 하루 이틀 더 있다 이렇게 따야 되겠다. 아이고 이뻐라. 명이나물이 세상에 산마늘이라고 그러죠 여러분. 와, 너무 좋아. 으짜. 자, 이거를 계속 따서, 아이고 이거 많이 많다. 엄청 많다. 자, 지금 따, 따는 게 보이나요 여러분? 좀 높게 들을까요? 올라오겠지. 이렇게 따서, 으짜, 으쌰으쌰. 너도 너도 크구나. 얘는 환삼덩 굴. 아유, 얘 때문에 얘는 별도로 제가 좀 뜯을 거예요. 딸 거예요. 얘 올라오기 시작하는구나 지금. 이제 올라오네 얘가. 어휴, 근데도 큰데요? 그래도 따야겠어요. 자, 와, 큰 건 엄청 크네. 와, 에이, 그냥 따버려. 그냥 따버려.
으짜자, 짜자, 따자, 따자, 따자. 자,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, 고지혈증 이런데 너무너무 좋고 소화제도 좋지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해서 드시라는 거. 아니 뭐 조심할 것도 없어. 이게 얼마나 많다고 뭐. 그냥 안전하게 드시려면 장아찌, 장아찌 드셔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여러분 아셨죠? 으, 그죠? 으짜자자. 카메라, 카메라를 들고도 오, 꽤 많이 뜯었죠 여러분. 자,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누구 주려고 하는 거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매번 뭐 이렇게 뚝뚝 계속 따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씩 따서 그냥 생으로 고기쌈 해서도 생으로도 먹고, 예, 쌈으로 먹거든요. 그런데 이만큼이면 충분히 먹어요. 우리는 우리는 충분히 먹는데 뭐 음식점하고 뭐 저기 하시는 분들은 더 양이 많아야겠죠. 장아찌를 많이 담글 사람들은 지금 풀숲이에요. 그냥 풀숲이에요. 예, 이렇게. 으차차. 어떤 데 가물어 갖고 제가 저희는 호수를 대놓고 있어요. 으, 으차. 놓고 자, 또 가봅시다. 아, 얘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다. 아우, 얘 물 봐. 물방울이 맺혔어. 넌 조금 더 있다 올라올 거구나. 그냥 너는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오, 야, 고맙다, 야. 어쩜 이렇게 잘 올라왔니? 그치만, 그치만, 주자. 또 올라올 거니까, 또 한 번 따고 나면 또 올라오고, 따고 나면 또 올라오니까, 벌써, 벌써 얘네들이 누군가가 와서 또 먹기 시작했네. 벌써. 같이 나눠 먹는 거죠, 뭐. 이렇게. 아이고야, 당귀야. 당귀야. 아우, 얘 당귀야, 어떡하니. 아유, 당귀 좀 봐요. 당귀가 이렇게 올라왔네. 정글이라서 뭐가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. 하도 많아가지고 뭐. 네. 이렇게. 자. 자, 자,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해서 아직은 많이 자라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아이고, 어디서 날라왔을까, 얘는 또. 으쌰. 으. 으짜짜짜. 음, 좀 이따가. 아이고, 명이나물. 아이고야. 어쩔까, 어쩔까, 명이야. 여러분, 저는 산에 갈 필요가 이제 없어졌어요. 여기가 산 속에서 있는 게 다 있어서. 알았죠, 여러분? 아셨죠? 네. 산에 있는 게 다 있어. 얘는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그래, 그냥 따자. 땁시다 뭐. 땁시다 뭐. 으짜. 으쌰, 으쌰.
와, 여러분, 명이나물 이거 보세요. 와, 많이 했죠? 아이고, 이거만 해도 장아찌 담가서 뭐, 아이고, 밥에다 촥 걸려서, 아이고, 맛있겠다. 자, 어우, 냄새, 마늘 냄새. 어, 마늘 냄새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며, 아, 참, 여러분, 너무 과하게 드시면 안 돼요. 뭐든지 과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과하면 안 돼요. 이 명이나물도 뭐든지 과하게 드시면 좋을 게 한 개도 없다는 거, 그것만 기억하시고 올해는 여러분 또 명이나물 또, 또 올해 또 주문해서 한번 심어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백옥생의 십만 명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많이 못, 못 찍어서 여러분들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죠? 네, 이제는 제가 또 그것도 하면서 중간중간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뜯는 모습, 채취하는 모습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. 이, 이 정글가든에 나무를 한번 찾으려고 그러면 끝도 없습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사랑합니다.